안녕하세요. 코인 뉴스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 패스트푸드 체인 웬디스가 미국 내 이백 개 이상의 매장을 연말까지 폐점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햄버거 업계의 대표 주자 중 하나인데 왜 이런 결정이 내려진 걸까요? 핵심 이유는 바로 소비 감소입니다. 웬디스 측은 높아진 물가와 경기 침체 우려로 소비자들이 외식 비용을 줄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저가 메뉴가 많은 패스트푸드 업계에서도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러한 소비 위축은 웬디스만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다른 외식업체들 역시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곧 외식산업 전반의 성장 둔화 또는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번 웬디스의 매장 폐점 결정은 단기적인 현상일까요? 아니면 장기적인 소비 트렌드의 변화를 예고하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소비 심리 위축이 지속될 경우 다른 산업으로도 파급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웬디스의 미국 내 대규모 매장 폐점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소비 위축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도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기사를 확인하세요.